안녕하세요. 추운펭귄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SNS 샤오홍슈에서 팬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한국 연예인, 한국 셀럽 top 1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웨이보는 많이 들어보셨는데 샤오홍슈는 별로 들어보신 적이 없으시죠? 딱 샤오홍슈와 딱 맞아떨어지는 한국 앱이 없기 때문에 좀 설명드리기에는 좀 어렵지만 웨이보나 인스타그램 같은 것에 블로그, 유튜브 기능이 조금 더 추가되어 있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나 내가 경험한 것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도 전혀 거부감이 없는 그런 플랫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그런 플랫폼에서 팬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한국 연예인들, 한국 셀럽들이 어떤 분들이 계시는지 한번 보시죠.
10위는 바로 류준열, 류준열님입니다. 응답하라 1988 때문에 중국에서 인기가 많아지셨죠. 포스팅은 별로 안 하시지만 꼭 첫인사는 중국어로 해주시는 sweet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大家好， 我是吕俊杰，新年快乐。
9위는 바로 까오준씨 고준희님. 대표작 그녀는 예뻤다로 중국에 알려지셨고요. 인스타그램 컨텐츠를 그대로 올리기보다는 촬영용 가방, 스타일링, 자주 가는 네일샵이나 헤어샵, 직접 만든 꽃 등을 중국어 자막과 함께 소개해요. 참 샤오홍슈스러운 컨텐츠들이죠. 8위는 한차잉, 한채영님입니다. 쾌걸춘향 기억하시나요? 쾌걸춘향으로 오래전부터 중국에서 인지도가 있는 배우입니다.
拍这个电视剧里，在冬天皮肤可能是很干。
7위는 송승헌님. 중국에서도 가을동화 송승헌님 모르면 간첩이죠? 네, 인스타가 차단되어 있는 중국 팬들을 위해서 인스타 사진을 열심히 올려주십니다. 6위는 지창욱님입니다. 웃어라 동해야 때부터 알려지셨고요. 요즘에는 중국 광고주들에게 러브콜을 그렇게 많이 받고 계시다는 후문이 들려오네요. 샤오홍슈 초반 몇 개에는 중국어 인사나 자막도 있고 와인이도 써주셨는데 지금은 한국 영상 그대로 올리고 계세요. 5위는朴智妍, 네, 티아라 박지연님입니다. 신서유기 강호동님 못지않게 열심히 중국어를 배운 흔적이 보이는 지연님의 샤오홍슈.
Hello，小红书的宝宝们，我是子妍。好，我会在阳服装穿的。
최대한 중국어로 샤오홍슈에 맞는 컨텐츠를 올리니 팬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4위는 李多海, 이다해님입니다. 마이걸, 아이리스, 에덴의 동쪽 등 작품으로 사랑을 받은 이다해님. 피부관리, 몸매관리 비법 등을 샤오홍슈스럽게 중국어로 소개하시는데요. 추자현님 못지않은 중국어에 깜짝 놀랐는데요.
칠스킨법 소개하시면서 숫자칠을 이렇게 한 것을 보고 오 했어요.
这个方法我大概一个星期用2 次，就可以 达到上等的保湿收缩毛孔，增强
인스타나 웨이보에서는 볼 수 없는 컨텐츠들이 있으니 꼭 팔로우 해보세요. 多多加油!
看我现在的皮肤是不是？
3위는 바로바로 현아님입니다. 베일에 쌓인 듯 하면서도 인스타, 유튜브 등 SNS 통해서 열심히 소통하고 계시죠. 인스타, 유튜브가 차단된 중국의 팬들을 위해서 영상에는 중국어 자막도 친절히 넣어주시더라고요.
제가 열일하는 모습을 보셨다면.
중국어 없는 영상이나 콘텐츠도 좋아요가 많아요. 너무 부러워요.
탑2를 빨리 보고 싶은데 제가 나와서 싫으신 건 아니시죠? 물론 샤오홍슈의 팬 수가 중국에서의 인지도를 대변하는 그런 지표는 아니기는 하지만 현아보다 더 인기 많은 연예인, 셀럽 누가 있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네, 빨리 보러 가시죠.
2위는 바로 우리의 꼬마 아가씨 权律二 권율이입니다. 인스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유리 영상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유리님의 귀여움은 국적 불문 통하나 봐요. 유치원 브이로그, 먹방, 귀여운 컨텐츠에 모두 중국어 자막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권율이에요. 恭喜发财，你好，小红书。
중국어 너무 귀엽죠? 소장하고 싶은 귀여움 때문에 이모티콘으로 쓸 수 있는 짤들도 엄청 많고 배경사진도 많아요. 꼭 팔로우 해보세요.
탑2는 정말 좀 의외이지 않으셨나요? 물론 권율이 양 제가 너무 사랑하기는 하지만 유리 양이 현아를 이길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러면 탑1은 도대체 누구일까?
1위는 팬이 거의 500만에 달하는 뷰티 크리에이터 pony님입니다. 샤오홍슈 팬이 500만 명이면 중국 왕홍 중에서도 거의 탑급인 것 같아요. 유튜브 컨텐츠와 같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못 봤었던 컨텐츠도 매우 많은 것 같아요. pony 팬이라면 그리고 뷰티 중국어 배우시려면 팔로우 강추입니다.
고요. 하루 종일 피부 상태를 되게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텍스처가 되게 투명.
그리고 이건 pony 엘사 컨셉 때문에 콜라보한 제품인 것 같아요. 네, 브랜드 계정으로 넘어갈 수 있죠.
제가 정말 많이 보는 이 샤오홍슈에서 더 많은 한국 연예인, 한국 셀럽들을 만나보기를 바라고 중국에서 더 많이 사랑을 받으셔서 위안화를 많이 벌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친구들과의 공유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